다음 십사 절로 들어가세요. 십사 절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재앙이 북방에서 일어나 이 땅의 모든 거민에게 임하리라. 그건 뭐 이미 설명을 제가 다 해드렸으니까요. 그러니 네가 잘 보았다 이거예요. 여호와께서 이 예레미야에게 이르시되 재앙이, 전쟁이, 북방이, 북방 러시아로부터 이 가마가 기울어졌으니 이제 전 세계에 전쟁이 덮치느니라. 이 땅에 살고 있는, 지구 위에 살고 있는 살것자, 백성민자, 살고 있는 백성들에게 이 재앙이 임하느니라. 마지막 시대를 예언해주면서 이스라엘 민족은 바벨론에 끌려가서 칠십 년 포로 생활, 칠십 년 노예 생활한다는 것까지 쫙 가르쳐 알려주었습니다. 그러니 하나님이시죠? 앞날을 훤하게 보시고 아시는 분이 하나님이시죠? 말씀을 받은 선지자는 앞날을 훤하게 알려주십니다. 여러분과 저는요, 선지자 반열에 들어섰기 때문에 앞날을 지금 훤하게 알려주는 것입니다. 그걸 아셔야 됩니다. 우리가 지금 개돈하라고 모인 거 아닙니다. 우리는 앞날을 훤하게 알아서 어떻게 처세해 나가야 되느냐 하는 갈 길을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다음은 십오 절로 갑니다. 십오 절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북방 모든 나라의 족속을 부를 것인즉 그들이 와서 예루살렘 성문 어귀에 각기 자리를 정하고 그 사면 성벽과 유다 모든 성읍을 치리라. 그러니 하나님께서 다시 이 말씀 끓는 가마가 기울어진 것을 또다시 설명을 더 아주 깊이 있게 해주셨습니다. 여호와 하나님 말씀하시기를 하나님이 이 북방 모든 나라 이게 동맹국이에요. 러시아의 동맹국입니다. 러시아를 중심으로 참 모든 헝가리, 루마니아 이걸 전부 다 성경은 북방이라고 그래요. 그리고 그것을 북방의 모든 백성들이라고 그러고 그걸 가리켜서 바로 북방에 있는 모든 나라들이라 그럽니다. 그걸 보고 모든 족속을 하나님이 부릅니다. 불러내어서 그들이 와서 예루살렘 성문을 완전히 점령하고 이스라엘 다 점령해 버리고 각기 자리를 정해놓고서 무슨 연맹들을 다 정해놓는다 이런 말씀이에요. 정해놓고서 어떻게 하느냐? 그 다음에는 각 사면, 성벽과 유다 모든 성읍을 칩니다. 그게 바로 아마겟돈 전쟁 마지막 전쟁입니다. 그건 러시아만 모여오는 게 아니에요. 세계가 다 모여서 그렇게 합니다. 그리하여 십육 절의 말씀을 봉독하시겠습니다. 십육 절 무리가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에게 분향하며 자기 손으로 만든 것에 절하였은즉 내가 나의 심판을 베풀어 그들의 모든 죄악을 징계하리라. 그럼 왜 이렇게 북방 사람을 끌어다가 사람을 죽일 준비하시느냐 하면은 이 이스라엘로부터 전 세계가 하나님을 버려 성경책을 뒤로 버려버려 그리고 다른 신들을 섬겨 돈을 더 섬기고 권세를 더 믿고 세상을 더 믿고 그리고 다른데 분향을 하고 그래서 이걸 다 죽이기 위해서 그래서 자기 손을 만든 것에게 절을 하고 이런 우상 숭배했기 때문에 결국은 다 죽여야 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심판을 베풀어서 그들의 모든 죄악을 징계하는 때가 됐다. 그래서 우리는 세계에 나가서 이들이 죽는 자리에 들어가지 않도록 전도해야 합니다. 믿으시면 아멘하세요. 십칠 절의 말씀으로 들어갑니다. 십칠 절 그러므로 너는 네 허리를 동이고 일어나 내가 네게 명한 바를 다 그들에게 고하라. 그들을 인하여 두려워 말라. 두렵건대 내가 너로 그들 앞에서 두려움을 당하게 할까 하노라. 그렇죠. 그러므로 이제 우리에게 허리를 동이라는 말은 진리에 뭘 띠라 소리예요. 진리의 띠를 띠라는 말씀이죠. 에베소서 육 장 십사 절 그런즉 서서 진리로 너희 허리띠를 띠고 의의 흉배를 붙이고 바로 진리의 띠 동이고 일어나서 이사야 육십 장 일 절에 가서는 일어나라 무엇을 발하라 했습니까? 빛을 발하라 그런 예언이죠. 이런 말씀입니다. 이사야 육십 장 일 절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는 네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음이니라. 하나님이 이렇게 예레미야를 통하여 마지막 우리에게 이렇게 명령하신 이바를 다온 세계 만방에 나가서 이 삼 년으로 우리를 러시아까지 중국까지 다 들어가게 만들어줍니다. 그때에 대비해서 지금 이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바로 마지막 아마겟돈이 일어납니다. 이때에 죽지 않은 백성 되기 위해서 이 말씀을 믿어야 한다고 외쳐주면요. 그 많은 사람 중에서 구원받을 숫자가 나옵니다. 전부 다는 아니지만요. 사도 바울이가 강가에 가서 외칠 때에 많은 여자가 있었지만 다 못 알아들어 루디아라는 여자만 알아듣고 교회에 세워서 그곳 나갔거든요. 할렐루야! 사도행전 십육 장 십사 절 두아디라 성에 자주 장사로서 하나님을 공경하는 루디아라 하는 한 여자가 들었는데 주께서 그 마음을 열어 바울의 말을 청종하게 하신지라. 십오 절 저와 그 집이 다 세례를 받고 우리에게 청하여 가로되 만일 나를 주 믿는 자로 알거든 내 집에 들어와 유하라 하고 강권하여 있게 하니라. 잘 아셔야 합니다. 세계 만방에 가서 이 말씀을 고하라. 그럼 예레미야가 고했습니까? 예레미야가 받아 기록해 놓으면 우리가 고하는 거다. 그래서 우리가 받은 것이다. 그래서 신약에 가서 따라합시다. 우리가 직접 받은 것 같이 나가 전하라 그랬잖아요. 할렐루야! 바통을 우리가 지금 이어받았거든요. 어떻게 알아야 돼요? 받기는 예레미야가 받았지만 전하기는 누가 전해야 돼요? 우리가 전해야 하는 것이에요. 우리가 전해야 돼요. 전하지 않으면 핏값을 물린다고 그랬습니다.
에스겔 삼 장 이십 절 또 의인이 그 의에서 돌이켜 악을 행할 때에는 이미 행한 그 의는 기억할 바 아니라 내가 그 앞에 거치는 것을 두면 그가 죽을지니 이는 내가 그를 깨우치지 않음이라. 그가 그 죄 중에서 죽으려니와 그 피 값은 내가 내 손에서 찾으리라. 그래서 그들을 인하여 두려워하지 말아요. 공산 세력에 겁을 내지 마시오. 내가 인도네시아에서 겁을 하나도 안 냈어. 하나도 안 내요. 뭐 그냥 가니까 당장 이 소리가 들려와요. 어떤 한국 목사님 두 분이 들어와서 설교하다가 쫓겨났다고, 이십오 시간 만에 쫓겨났다고 그 소리 들을 때 에이 그까짓 하나님과 같이 하나이다 하고 막 밀고 나가는 거예요. 겁은 무슨 겁낼 것 하나도 없습니다. 할렐루야. 겁내는 사람은 맥을 못 쳐요. 겁이 없어야 힘이 납니다. 그래서 어딜 가든지 두려워하지 말아라. 하나님이 도리어 두렵건대 내가 너로 그들 앞에서 두려움을 당할까 하노라. 예레미야 일 장 십칠 절 그러므로 너는 네 허리를 동이고 일어나 내가 네게 명한 바를 다 그들에게 고하라. 그들을 인하여 두려워 말라. 두렵건대 내가 너로 그들 앞에서 두려움을 당하게 할까 하노라. 겁을 내면 주저앉아 버려요. 모든 일에 실패해요. 함부로 하는 건 안 되지요. 성경 말씀 믿고 겁을 내지 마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십팔 절의 말씀으로 들어갑니다. 십팔 절 보라, 내가 오늘날 너로 그 온 땅과 유다 왕들과 그 족장들과 그 제사장들과 그 땅 백성 앞에 견고한 성읍, 쇠기둥, 노성벽이 되게 하였은즉. 그렇죠. 이제 하나님은 그들이 처음에는 겸손하게 믿으니까 유다와 왕들과 족속들과 제자 목사들과 그 모든 백성들 앞에서 참 하나님의 예루살렘을 견고한 성 쇠기둥 같이 그냥 나무 기둥은 썩기는 하지만 쇠기둥 썩지도 않고 금으로 입혔다고 했으니까 금으로 입혀놓으니까 녹도 안 썰고 그야말로 노성벽이 되게 했다 이랬습니다. 그런데 십구 절에 가서 보시죠. 십구 절 그들이 너를 치나 이기지 못하리니 이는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너를 구원할 것임이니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지금 많은 사람들 겁을 내고 하는 사람들이 그게 바로 녹기둥인가요? 이 복음 들고 나가서 전하다가 맞아 죽을까봐, 잡힐까봐 겁을 내는 사람들이 녹기둥입니까? 아닙니다. 여러분과 저를 통하여 이제 세계에 나가서 아주 지혜롭게, 은혜롭게, 강하게 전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세계 어디 갖다 놔도 성벽이 됩니다. 강하게 이루어집니다. 전쟁이 일어나기 전까지 말입니다. 물론 전쟁이 날 때도 전합니다. 그때 순교자가 많이 나오죠. 그것은 이제 앞으로 예레미야가 나올 때, 그 장면 나올 때 그 말씀 드리겠습니다. 전쟁이 일어나기 전에 우리를 지금 택해 놓았습니다. 그래서 우리 제단에 신학을 준 거예요. 나가서 강하고 담대하게 전하라. 할렐루야. 세계 만방에 가서 기도해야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함께 해주신다. 예레미야도 갔습니다. 이스라엘도 갔습니다. 이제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입니다. 할렐루야! 강하게 믿고 나가겠습니까? 우물쭈물 하시겠습니까? 아니, 시장에도 가보세요. 저 지방 시장에 가보세요. 장날에 가보면 뭐 별소리 등소리 잘하는 사람이 물건을 제일 많이 팔더군요. 소리 잘하고 잘 떠드는 사람이 물건 제일 잘 팔아요. 뭐 별별 것을 다 갖다 놓곤 가지고 서서 반의 반값도 안 돼도 나는 우리나라만 그런 줄 알았더니 자카르타도 차 타고 가다 보니 거기도 무슨 말인지 못 알았는데 마이크 대고 이러니까 사람이 많이 모여들었습니다. 그건 우리나라에서든 어느 나라에서도 똑같아 떠들 때는 잘 모여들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달이면 달마다 오는 것도 아니요. 날이면 날마다 오는 것도 아니요. 내가 사면 남이 살까, 남이 사면 내가 살까 어물쭈물하지 말고 빨리들 와요. 어서 와요 하면서 허랑방탕하게 팔고 나가요. 아주 구성지게 해야만 또 그게 되는 겁니다. 그런 장사꾼들 모양으로 우리는 세계에 나가서 자 남이 죄를 지었다고 죄 짓지 마시고 이리 할까 저리 할까 망설이지 말고 영원히 사는 생명의 약이 되는 말씀을 한번 찾아보십시다. 참 정말 젊은 사람이 받아들이면 생기가 돌게 되고 늙은이가 들으면 힘이 펄펄 나게 되고 이렇게 가서 너 혼자 하라 말씀이에요. 그러면 구성지기 때문에 착착착 말려 들어오는 거예요. 이 복음을 들고 나가서 바로 전하면 노성벽이 될 것이며 아주 금물이 변하여 쇠기둥이 될 것입니다. 아주 견고하며 경건하리라. 하나님이 함께 하시리라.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함께 하시리라. 오월 팔일부터 이십팔일까지 하와이에서 초청장이 왔는데 이십 일간 내겐 아주 좋은 기회가 왔습니다. 우리에게 아주 놀라운 기회를 주신 겁니다. 그냥 갔다 올 수 없습니다. 할렐루야! 한 사람이 온 천하보다 귀하니 이 말씀 받아가지고 어디를 가든 일할 수 있는 사람들로 만들어 놓고 해야 합니다. 여러분 성경이 최고라는 것을 그들에게 인식을 시키고 와야 합니다. 여러분도 이사야 다 배우고 예레미야 오늘 일 장밖에 안 배웠지만 예레미야 공부하다 보면 뜨거운 눈물이 절로 나옵니다. 이젠 이 길을 가야 한다는 사명의식과 소명의식에 불이 붙게 될 것입니다. 아멘.